It's still f o g 또 y right? Oh, it's snowing now, too. So, I'm going to go to 여기는 여전히 추워요. 오늘 지금은 최 t 온도가 거의 마이너스 이 u 도예요 이쁘다, 이쁘다, to go to the house. I'm 가 o i n g to go 와, 사람들. 침대도 운동 열심히 한다. 상대 많이 안 해. 이게. <웃음> <웃음> 오 너무 춥다. 서 코드에. 왜? 여기 윈터랜드에 완전 겨울 왕국 같아. 너무 추워 야, so p r e 왜? Very pretty. But w e know uh, how windy and cold it is outside. Uh. 정말 추워요 어. 피치 고 있었어. 얼마 not s u r 지 I'm not s u r 꽁 I'm not s u r 요 I'm not s 상 r e I'm n 이쁘다. 제가 e I'm not sure. I'm not sure. I'm t e 오늘은 햄버거를 먹기 위해서 햄버거 빵 구워요 지금 허즈벤을 브리오슈 반죽을 하는데 찍긴 찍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요거라거든요 편집을 이거를 오늘 빨리 해야지 오늘 올릴 수 있어서 아이요 바빠요 아빠자 봅시다 이거는 이거나에디 e n c h That's over. Oh, so so, okay. Stop i k i y Your daughter. Uh. 아이고. j u s one e 이거는 third roll cake. Oh, another roll cake. Kids, happy -네. oh, kids people, are happy, ね. h people, you know. o k a Yeah. 잠깐 찍었어요. 잠깐 찍고 저도 이제 편집을 이어갈게요 데디가 이거 너네를 위해서 또 롤케이크를 또 만들었어. 이뻐, 이뻐. 오븐! 응. n o not yet. <laughs> s minutes. h uh, 아, 아직 아니야. 오케이 okay. 진짜 r e 이번에 r e a d 자, 와, <laughs> 어 너무 이쁘다. 박수. 박수. 아, 고른. Smells 와+ 음. 와 나이스 오 진짜 오늘도 또 oh, 진짜 엄청 yeah. 먹겠구만 오늘도 엄청 먹겠어 <laughs> 그치 어. 이거 라 먹어도 먹을 거잖아 짠오 oh, yeah. 뭐+ 뭐+ 뭐왜또 어, 어+ 어+ 어 가까우지 마어이 뺐어 지금 이해해봐 어 이거 잘했어. 까치가 세이줄거야 알지 그그그그 예스그다 이제는 do. 알아서 이도 뽑네 제가 They did a the huh? They did you know She did, you She know 와아 노노노노 oh. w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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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이고 no, no, no. 제가 뭐지? 계속 영상 편집한 동안 우리 허즈베이 그새 크림 다 만들고 다 했네 이노노노노 좀 so, oh, 이번에 토핑은 라즈베리, 오케이? p r e 다 p r e 초코 크림하고 라즈베리랑 컬러 매칭. 좀나 돌돌돌돌. 맛있겠다 이거 크림 먹을 사라요거 남았다 나나 먹어 나나 나나 먹어 나나 먹어, 먹어. 이렇게 나나 먹어 그리고 이건 부리오시는 지금 발효 중이에요 아마 한 시간 뒤에나 버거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왜냐하면 이거를 이제 소분을 해서 또 발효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면이 몬 에잇 오 나이스 돌돌돌. 볼볼볼. 밥타임. Yes. 그래서 여기다가 버블 있다. 버블 버블 버블. Good, nice. 프레드프풀브 이용해서 발효를 빨리 시키려고요. 벌써 아직 공복인데 12시 41분이에요. 오늘의 버거 속 재료는 이렇게 아보카도, 오이, 토마토, 레터스 그다음에 바사오. 케이 제가. 음. 어. So you making the patty now? 버거 아. 패티? 어, 비프를 이용했어 r e a d 리 one up. yeah, it's like two 지 c l 지 c k oh, we can e g e t r 들이또 부풀었네. 에그워시. 두 에그워시 했어. 어 오늘의 버거 치즈는 그다구다그다구다 그다 그. 어. 치즈 다 좋은데 이 껍질 왜? 스킨. 응. 너어 너의 스킨. 어제어 오, 맛있겠다. 컷컷래땡땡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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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 t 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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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앞머리가 왜 그러냐 넘겨 올빼. 아? 어? 자 에피 마우스 치즈. 냠냠냠냠냠 로제인도 여기. 음 um. 굿아치즈. 엄마 다 준비했어 이제 테이블 갖다 놓자 오케이 접시 가져가 테이블 세팅하자 오케이 냅킨 놔두고 네. 네. 오케이. 에그워시 네, 한 다음에 한번더 발효시켰거든요. 오. 윤기가 잘잘잘. 잘, 잘. 어, 그리고 깨 뿌려요. 참깨. 검정깨. 벌써 맛있겠다. 야, 이제 드디어 빵 굽는다. 와. 저는 여기서. 양파이거밖에 없어 버섯과 양파 같이이거를 일단 볶고 오오레디 부풀었다. 나이스석이랑 똑같이. 이 녀석이랑 똑같이. 이녀석습니다같이이 녀석이랑 똑같이. 이 녀석이랑 똑같 오우, 와! Beautiful, 냄새 좋아. 냄새 좋아. 와, 진짜 장난 아니다. This is yours. Big one. Tata, 이거 한번 보실래요? 아름다운 햄버거 빵이에요. 오우, 대박. 아우, 조심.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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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를 불맛을 입혀야 치즈랑 고기에. 티티. 미야미. 즈 치즈, 치즈, 치킨 치즈, 드디어 먹자. 드디어. 지금 2시다. 2시. 두시. 어, 비건 u 즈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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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큰. 뭘까? 즈즈오즈이로즈 만들기 시작해. 에피야 여기 있다. 만들기 시작해. 만들기 그래, 시작했어. 봐도 만들어. 로마인? 네, 오케이, okay, 가자. 레츠 고. 레츠 고. 오케이. 패티 넣어서 하나씩. 오케이. 응. 아, okay. 자기가 알아서 발라서아 그거다가 넣고. 이거는 그거 스파이시도 아, 그거 파프리카소스. 그 다음에 나는 I'm not 엑스트라 치즈 i 해야 돼. t a daddy. I'm 잘잘잘잘 d 잘했어, y I'm not a daddy. I'm not a d a d d t t a y m o

맛있어 아이고 <_ður> okay. okay. 잘 먹네. 아이고 로즈리는 맛있어 아이고 리리는 빅바이트와 대디는 빅바이트 빅맨 대디는 진짜. 어와빅매 So good. So good. So good. s 제먹버거 이거 치킨 버거요 치킨 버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나도 먹어보 너무 잔아다무이쁘다빵있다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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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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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맛있다 너무 달리와 이거 먹고 롤케이크도 먹어야 돼. 알지? 오늘은 바로 하나씩만 먹자. 엄마, I think this is 어, 햄버거. 맛있지 음. The bun is so good. 역시 버터가 들어가야 돼. 진짜? 야, 소금. 너무 고소해, 빵이. 음. 빨리 벌 먹어. 리도 엄청 배. 우와. 아직반남았는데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half 먹어. a quarter. 음, 맛있다. 한 q what? One third, one third. 아유, 잘 먹어. 음, 다 먹었다. 두시, we we start eating two or three. Now, what are you guessing? 부침반. Yes. 다 먹었어요. 이제 롤케 먹을까, 얘들아? 음. 그 다음에 수영하러 가야지 음. 학교 음. 가기 전에 롤케, 음. 롤케 원, 원, 원뉴원 자, 뉴 롤케 오늘 만든 거 뜨끈뜨끈 신상이에요 오늘 완전 풀, 풀로 풀꽃으로 먹고 풀꽃으로 아, 노는구나 너희들은 좋겠다, 학교 가기 전에 음. 와. 와, 크림 엄청 넣었어 또 okay. 이거 에필 끝에 오자 에필 거 g <목소리> 와 라즈베리, 자, 릴리 와 l 키 c 키와 땡큐 a 디와 크림 넘친다 넘친다 so 소그 <목소리> 릴리 어때 소그 so 데리한데 썸자대리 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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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u m b e u m b e r o y u gotta o 크림 초코 크림 베리아미 라즈베리랑 음매추 빵은 언제나 촉촉 벨그 음 이제 또그뭐 뭐지 하는데 오래 걸렸는데 오늘 뭐금방었고또 치우는 것도 이렇게 하고 또 이제 수영장 가야 돼방 끝날 전에 엄청 놀아주기로해서 수영복 다 입었어 옷 안에다가 준비됐어 어 오케이 가자 가자 엄마도 다 했다 이제 자 위거겐 we 위거겐 <laughs> oh, YMC 여전히 oh, 포기 와, 완전 윈터 랜드에, 렐레? 다들 장바구니 하나씩 들고. <laughs> 수영하러 YMC에. 오케이. 와, 대낮에 와서야 3시 왔거든요. 지금 6시, 6시. 엄청 놀다 간다. 재밌었어? 어, 가자. 집에 가는 길에 롤커마트 왔어요. 어제. 투나를 했는데 아, 다들 너무 맛있다고 또 먹고 싶다 그래서 세일이 다음 주 화요일인가 수요일까지하거든요 그래서 또 사러. 와, where? where did you find? Okay. 나 와. 이게 원래 100g당 4,700원인데 지금 2,000원이에요. 엄청 거은요자 바이바이. 너무 작다. 막 2,700원 막 이래. 이거 3000원. 2달러 오케이. 개 사요. 다섯 개 사도 15000원. 15달러. 15 오, oh, g 가자. 오늘 저녁으로 먹읍시다. Let's go. 뭐 하냐? 가자. 루치즈? 어. 비아더원? 너? 너. So this. So this 치즈 Yeah, super strong. 오케이. 오케이. 이거. 3000원. We eat all. <laughs> <웃음> <웃음> 어, 이거 치즈, 치즈 다섯 개 하려다가 여섯 개에서 여섯 개 했는데, 18,000원 조금 안나오고 치즈 합쳐서 23,000원 나왔어요. 오늘도 저희는 또 치즈 파티를 합니다. 아 연말 내내, 연초 내내 치즈 파티에요. 세탁기, 오케이, 워시머시 오케이, 워시머시치즈해 이거 뭐, 체리, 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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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살짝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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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거이 자아으 먹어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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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아 으아, 아 으아, 아아 으아, 으아, 얘네들은 폰즈 소스로 는 이거는 대충 만자, 만들었어요 간장이랑 마이스 비네가랑 그다음에 또 레드와인 비네가 넣고 오렌지 주스, 레몬 주스 넣어서 대충 만들었어요 대충 삶았 우리 거는 우리꺼는 이렇게 미음이 스파이스 오케 고추, 고추. 고추, 고추, <람이> 고추 두개 더, 피클. 오렌지 제스트도 살짝. 얘는 소금으로 일단 살짝 가능하고요 쌀 그리고 올리브유 질 좋은 올리브유 케이퍼 연어랑도 맛있지만 토마호도 맛있어요 케이퍼를 올려주고 yeah, 연어 많이 얹어요 다진거 다 뿌려 다 뿌려 다? 에브리 r y t h i 언 g t h 이 for only you and me. 이렇게 여미여미~ 뭐~ 이따가 또 레몬 제스트, 그리고 오렌지 제스트. 아이 웃어~ 저~ 안전해 있어~ 약간 그~ 이~ 떡 오이, 짬뽕이 되고~ 레몬제~ 얘, 뭐~ 약간 왜이렇이스 됐다, 됐다 완성이에요. Yeah. r e ready the dinner ready. 와. Yeah. Wow. Mm. 자, mm. 먹자. 아, mm. oh. mm. 맛있게 먹어. Yeah. 천천히 천천히 먹게. 오케이. 소다바로 먹을 거야? 그럼 컵이랑 가져와. 알았지? 맛있어? 어. Mm. 와와 oh. right? right? mm. mm. 자, 컵. 맛시게먹 mm -hmm. 자, 젠틀. 오케이, 젠틀 잔입니다 젠틀. 짜잔. 오케이, 맛있게 먹어. 맛있습니다. 응. 고맙습니다. 짜잔. 짜잔. 비밥. Oh. 맛있어 요거? Mm. 음. So mm. I love this garlic cream cheese. I used all the tuna s i pack. 오, 그래. 그거 얌이? 음. 어때어그다 그거 x u r y Luxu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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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u 알 u 어 y l 어 x 어 r y 거다니 u 오케이? 다니 u r y l u x 난로지이 저렇게 열심히 먹는 거 처음 보네. 늦겠다 로지. 시 위디 인조이다 춘하. Very good. 블리치도 먹어봐. 완전 스트롱이야. 진짜 장난 아니야. 어, 리한 무슨... 입에 다 넣어봐. 한번 넣어봐. 빨리 한 입에 그냥 넣어봐. 스트롱 왜? 어때? 싫어? 난 맛있어. 얌이 왜이래? Right, 음. 스트롱. 음. Good. 음 맛있지. 천천히 같이 먹어. 사 맛있어요. 곰방이. 울티 맛있어. 야미매? 제가? 음. 아, 어, 맛있다. 이제 학교 가자. 알지? 예. 이제 마지막이다 마지막 이제 만찬 이 오케이? 학교 가자. 오케이. 오케이. 학교 보낼게요. 학교 가자, 너희들이 이제 많이 먹었다. 진짜 많이 먹고 많이 놀았다. 힘들다. 놀아주는 것도 힘들고, 먹이는 것도 힘들다. 알았지? 엄마.